보스턴 먹어요? 아, 보스턴 먹어. 아, 그거 시킬걸. 방금 다른 거 시킴. 아니, 이거 벤처 궁에 한 방에 안 차는 거 이거. 이런 진짜 개바야 스노볼. 아. <laughs> 앞에 와볼래? 아, 덧! 아, 덧 뭐야 이거. 아, 더 언제 깔고 왔냐 얘? 죽으면서 깔고 간 거야? 와, 죽으면서 깔고 왔네? 이게 정크랫 스타일만 좀 다르네. 봉디님은 저렇게 안 까는데 봉디님은 평타랑 섞어요. 평타를 때리면서 쓰거든? 그래서 덫이 깔린지 모르게 그 터지는 이펙트 때문에. 근데 콜로시는 죽으면서 까네? 오리사 봐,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오케이.
아, 햄버거 시켰는데 햄버거 왔나? 햄버거 왔네. 햄버거 바꿀게요. 세찬 형이 양세찬이냐고? 이건 뭔 소리야? 예? 와, 개맛있겠는데? 한 입만 먹고 갈게, 한 입만. 아, 와, 개맛있어. 미쳤는데요? 저 항상 버거킹 거밖에 안 먹겠습니다. 가끔 맘스터치 먹고 맥도날드는 불고기밖에 안 먹어. 그래, 뒤에 들었어.
앉아. 둠피 궁 있나?
아이고. 나이스. 정리하자 이거.
둠피 궁 있나 이거?
하나나. 하나나.
이 자식아.
아, 까비. 화질이 어둡다고요? 이거 IMR 되어서 그래요. 지금 맵이 어두워. 알죠?
하나 둘.
딱 사자. 야, 안와 봐봐.
컷.
호그.
아!
오케이. 갈릭 불고기 와퍼. 예. 진짜 개맛있다. 예, 버거는 버거킹. 예.
버거는 버거킹. 역시 햄버거는 버거킹이에요.
<laughs> 깜짝이야, 씨. 우리 팀에 성유모 있는데?
좋아. 잡아줘야 돼요.
나 도와주세요.
우리 팀에 이상한 애 있는데?
살려주세요. 고고킹 트레이너 머리끈. 다 뻥 있어요. 나노. 나이스. 준비리. 2층에 뭐 있어요? 아, 나이스.
이평성윤모.
<laughs> 성우면 몇 명이야 이거?
주지요.
빼빼로 포키파가 있잖아. 포키파랑 그냥 기본파가 있잖아. 그러니까 맛은 기본인데 양은 포키 아니야? 이겨보자 얘들아. two main deal이긴 한데 이제 리퍼가 서브딜 역할을 해줄 거야. 오케이. 살렸다. 리퍼. 2층에 리퍼. 2층 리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자폭 끝나는 건데. 까비. 들어갈래? 리퍼님? 라인? Go go go.
오케이. 끝나고? 아, 키코 원인데 이거 저기 안 죽네. 그쵸? 그래서 한번
진짜 갈 때 얘기해줘. 나 쓸게. 나 죽는다, 죽는다. 나 쓸게.
들어와야 돼, 얘들아.
아, 열받아.
돌아야 돼 이거. 막통 가봐 이거.
죽었네.
살아봐, 살아봐. 응, 아껴야 돼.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어, 뒤에 트레, 트레. 트레도 원인 것 같은데? 인피어.
날 잘해. 캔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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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캔슬.
밀었어, 밀었어.
현재 봐주면 쳐줘. 나 최선이야, 최선이야, 이거.
리퍼 공백격해야 돼. 상대 리퍼.
나 못 내려가.
아.
리퍼 원이야, 리퍼 원이야, 리퍼 원이야. 리퍼 게 거점 갖다 줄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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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잠깐만, 둠피케어 둠피케어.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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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깍깍깍 잡았어 잡았어.
우리 벤치 없어요.
아, 빠크리했다.
아직 아직. 내 앞에 캐릭터. 야, 우양아 나 힐 한 번만.
주는 중, 주는 중.
이런다, 이런다.
빼야 돼. 이렇게 빠졌고. 잡아야 돼. 한 대 더, 한 대 더. 아, 잠깐.
아, 나 빠질 뻔했다. 미안하다. 아, 할만 하지 않나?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하면.
우리 여기 돌아, 우리 여기 돌아.
공 돌거든.
우리 여기 돌아.
야, 잡아 잡아 잡아. 이제 잡아야 돼. 진짜 잡아야 돼.
아, 이거 져? 아, 잠깐만.
이것만 막으면 승리 확정이야.
해봐, 해봐, 해봐. 와.
아.
<laughs> 에바야. 아니, 거점에서 뭐해, 얘들아. 아, 답답하네 진짜. 상대 다 죽은 상황인데 왜 뒤에 보고 있어.
트레 때문에 그래? 아, 트레 때문에 그렇구나. 아, 트레도 좀 그런데? 이거 그냥 우양이 보던가 리퍼가 보던가 콜해가지고 한 명 붙어야 된다. 더 해가지고. 저기서 키리코 잡았어. 이 순간에 너무 이득이었어. 이 순간에 그냥 거의 이긴 거였어 이거. 버티기만 하면. 아, 진짜 녹았네 이거.
발굴 개시!
리퍼도 녹고. 너무 아쉽네.